보이지 않는 선택, 이백이십 볼트의 나라. 당신이 지금 이 순간에도 사용하고 있는 전기, 벽에 꽂힌 그 콘센트, 이백이십이라는 숫자. 너무나 당연해서 우리는 그것이 누군가의 선택이었다는 사실조차 잊고 살아갑니다. 하지만 전압은 단순한 숫자가 아닙니다. 그것은 한번 정해지면 한 나라의 운명을 수십 년간 결정짓는 선택입니다. 그리고 대한민국은 세계에서 가장 가난했던 그 시절에 가장 어려운 길을 택한 나라였습니다. 전기는 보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손실은 분명히 존재합니다. 물리학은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전압이 낮을수록 전류는 커지고 전류가 커질수록 에너지 손실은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합니다. 전력 손실은 전류의 제곱에 비례한다는 법칙. 전압을 두 배로 올리면 전류는 절반이 되고 손실은 이론상 사분의 일로 줄어듭니다. 이 차이는 하루가 아닙니다. 매일 매시간 매초 누적되는 차이입니다. 전기가 흐르는 순간마다 그것은 국가의 비용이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묻습니다. 왜 미국이나 일본 같은 나라들은 아직도 백십 볼트를 사용하는 걸까? 그 답은 기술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들은 이미 너무 일찍, 너무 많이 성공했기 때문입니다. 미국 전역에 깔린 수백만 킬로미터의 백십 볼트 인프라, 병원, 공항, 군시설, 데이터 센터, 그리고 모든 가정까지. 이제 와서 그것을 바꾼다는 것은 전기를 끄는 일이 아니라 사회 전체를 멈추는 일에 가깝습니다. 일본도 마찬가지입니다. 동쪽은 오십 헤르츠, 서쪽은 육십 헤르츠. 전압마저 백십 볼트로 통일되어 있지만 이미 쌓아올린 시스템은 변화를 거부합니다. 이것은 실패가 아닙니다. 초기의 선택이 만들어낸 되돌릴 수 없는 구조적 한계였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의 대한민국. 전기는 사치였습니다. 정전은 일상이었고 국민 한 사람당 소득은 연간 백 달러 수준. 오늘의 기준으로 보면 내일을 꿈꿀 여유조차 없던 나라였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 시기에 한국은 한 가지 질문을 던집니다. 지금 가장 싼 선택이 아니라 앞으로 가장 덜 고통스러운 선택은 무엇인가? 그 질문에 대한 답이 이백이십 볼트였습니다. 백십 볼트를 유지하는 것은 쉬운 길이었습니다. 당장 비용도 적고 국민들의 불편도 최소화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계산은 달랐습니다. 산업화가 시작되면 전력 수요는 폭발합니다.
그때마다 더 많은 발전소를 짓고 더 굵은 전선을 깔고 더 많은 에너지를 수입해야 합니다. 끝없는 추가 비용의 악순환입니다. 반면 이백이십 볼트는 지금은 아프지만 미래의 부담을 근본적으로 줄이는 선택이었습니다. 천구백칠십삼 년 대한민국 정부는 결정을 내립니다. 전국을 이백이십 볼트로 승압한다. 이 결정은 단기 프로젝트가 아니었습니다. 삼십이 년 정권이 일곱 번 바뀌는 동안 단 한 번도 중단되지 않은 국가 사업. 전국 천칠백오십만 가구의 배선을, 콘센트를 하나하나 교체했습니다. 연인원 칠백오십칠만 명이 투입되었습니다. 당시 기준으로 일조 사천억 원이라는 천문학적 비용. 눈에 띄는 기념비도 없었습니다. 환호할 순간도 없었습니다. 다만 조용히 계속되었을 뿐입니다. 그리고 시간이 흘렀습니다. 오늘날 대한민국의 송배전 손실률은 세계 최저 수준인 삼 퍼센트대입니다. 같은 양의 전기를 만들어도 다른 나라들보다 훨씬 적게 잃습니다. 반도체, 철강, 디스플레이, 데이터 센터. 엄청난 전력을 요구하는 첨단 산업에서 이 몇 퍼센트의 차이는 경쟁력이 됩니다. 만약 그때 그 선택이 없었다면 한국은 지금보다 훨씬 더 많은 발전소를 필요로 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비용은 우리 모두가 지불했을 것입니다. 대부분의 국가들은 이렇게 묻습니다. 지금 얼마가 드는가? 하지만 한국은 달랐습니다. 지금 안 하면 나중에 얼마나 더 드는가? 이백이십 볼트는 단순한 숫자가 아닙니다. 그것은 미래를 계산한 한 번의 선택이었고 보이지 않게 이어진 한 국가의 인내였습니다. 역사는 기억합니다. 보이지 않는 결정이 가장 오래 남는다는 것을.